반갑습니다. 심리유형분석가 카가 성기원입니다. 오늘은 조직에서 자주 발생하는 오해 중 하나, 바로 S와 N의 차이에서 비롯된 갈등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한쪽은 현실을 봐야지 라고 말하고 다른 한쪽은 비전과 가능성을 봐야죠 라고 말하는 순간 회의실의 분위기가 살짝 싸해지는 경험 혹시 해보셨나요? 이러한 갈등은 단순한 말투나 기분 문제가 아니라 정보를 받아들이는 방식의 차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오늘은 실제 사례를 통해 S와 N의 오해가 어떻게 발생하는지, 심리학적 관점에서 그 원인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갈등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먼저 S와 N은 어떻게 다른가요? S 유형은 지금 이 순간 현실에 기반한 구체적인 정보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반면 N 유형은 현재보다는 미래를 추상적이고 가능성 있는 방향성을 중시하죠. 이 차이는 생각보다 조직 안에서 자주 충돌을 일으킵니다. 예를 들어 회의 시간에 이런 장면이 나올 수 있습니다. S유형의 팀원이 말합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선 이 방향이 가장 안전합니다. 예산과 인력도 이 안에 맞춰져 있고요. 그런데 N유형의 팀장이 이렇게 말하죠. 그건 맞지만 이 기회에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확장해보면 어떨까요? 이건 장기적으로 더 가능성이 있어요. 이때 S유형은 아니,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해야지 왜 또 이상한 방향으로 새지? 하고 생각합니다. 반면 N유형은 이 사람은 너무 현재에만 갇혀 있어. 크게 못 보는 것 같아 라고 느끼게 되죠. 결국 서로를 현실적이지만 답답한 사람 또는 창의적이지만 비현실적인 사람으로 오해하게 됩니다. 이제 이 오해의 근본 원인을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MBTI에서는 S와 N을 정보 수용 방식이라고 말합니다. S유형은 오감, 즉 지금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정보를 신뢰합니다. N유형은 육감에 가까운 직관, 즉 패턴과 의미, 상징적인 흐름을 신뢰하죠. 그래서 S유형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실제 사례가 있는가를 먼저 묻고요. N유형은 이 일이 우리에게 어떤 가능성을 줄까? 이게 더 큰 변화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를 고민하게 됩니다. 이건 잘잘못의 문제가 아니라 인식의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가 중요하게 여기는 정보 자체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차이를 모르면 상대방이 내 말을 무시하는 것처럼 느껴지거나 비현실적이거나 지나치게 현실에만 갇힌 사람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이 차이를 인정하고 조직 안에서 효과적으로 협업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S유형은 N유형이 추상적이고 먼 미래 이야기를 할 때 그거 너무 뜬구름 같아 라고 무시하기보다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그걸 실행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 어떤 구체적인 단계가 필요할까요? 라고 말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두 번째, N 유형은 S 유형이 지금 상황에 집중하고 자료나 근거 중심으로 이야기할 때 왜 이렇게 현실적인 얘기만 해? 라고 느끼기보다 현재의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어떻게 확장할 수 있을지를 함께 고민해보자는 식으로 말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세 번째, 팀에서 할 수 있는 실천 팁을 말씀드릴게요. 회의 안건을 정할 때 당의 실행안 플러스 장기 비전안을 같이 제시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리고 프로젝트를 설계할 때 S는 실행 계획을, N은 방향성과 아이디어를 담당하도록 역할을 배분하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서로에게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묻고 판단하기보다는 이해하려는 태도를 가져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S와 N의 차이는 단순한 말투나 태도의 차이가 아니라 정보를 받아들이고 해석하는 방식의 차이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면 불필요한 오해와 갈등은 줄고 서로의 강점을 살린 진짜 팀워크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조직과 심리에 대한 유익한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